인정이라 했어. 오케이, 갈게요. 그러면 진짜로.
Remember when I told you no matter where I go, I'll never leave your side.
개피를 치고 권총을 쏘면 되겠다. 인정? 가능해요 혹시? 안 되겠죠? 네, 전 충분히 킬만 하겠습니다. 혹시 포킬 철...
귀엽다.
아, 존나 쓰레기네 이거 권총. 아씨.
하단 안. 그리고 하단 하단 하단.
아이씨, 권총이 이게 안 보여요 시야가. 본게임이요 형님. 마지막. 오케이, 믹스도 한 번 더요 우리 형님. 도전! 칼은 아니고 권총까지. 아니 이게 근데 진짜 믹스가 이게 에스에스인데 권총 나오는 게 말이 돼요 넥스 진짜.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어? 피일인가 본데? 어? 피일이다. 또! 아 씨발! 버기맨 두 개나 터져 이 띠발! 뭔가 애초 일 턴 기다려봐. 뭔가 올 것 같은데 한 명? 온다. 온다. 잠깐만. 이제 온다. 잠깐만. 있는데? 아 모르겠다. 씨발 그냥 인천 상륙작전! 베이스 네 명은 뭐야 씨발. 퀄 형님 칼킬 되나 이거. 베이스 네 명 뭐야 노다지구나. 도밥이 존나 터진다. 이게 무슨 일이야. 오 오 오 나 봤나? 잠깐만. 야 오지마 오지마. 아 진짜 뭐야 뭐야. 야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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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들어와. 나이스. 아, 왜 안 오냐? 아 뭐야. 아니 뭐야 방풀 씨. 나이스. 제발 엄마 나이스. 엄마는 위대하다. 캐리. 하 그거 천작이기다 엘지아이교 우리 대표 형님 여기서 가대표 난다요. 와 진짜 미쳤다. A롱 라플이 계속 오셨어요. A롱 오지 마봐. 내가, 내가 저거 한번 잡아볼게.
풀 던진.
아 씨야 반샷. 아씨 A 반샷.
삐전지 또 왔는데? 비쇼포 같다. 삐전지 또 온 거 같아.
내가 볶아줄게.
총박 같다 베이스에서. 어, 야, A 다운, A 다운.
아,
야, 나 A 갈게. A 반샷인데? 아, 뭐야, 저거.
A 적배 하나.
나 A 붙어주는 중.
아 뭐야 여기.
A 돌 A 돌.
A 먹어놨어.
나이스.
삐전지 있었어. 형. 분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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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류.
베이스 다운. 나 설 안 하고 있어.
삐전지 삐전지 있다.
던진 아니야?
우리 삐쇼 꽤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레일리 형.
나 삐개고 좀 째줘봐. 그 살짝.
에러 에러 하나 에러 하나. 에러 엇박기 엇박기 엇박기.
삐롱.
예설디 예설디 예설디.
야, 우리 계산 안 먹고 있다요?
얘 설대사 나와있다 폭시형.
어 알아 알아 알아. 엇박기 엇박기 지나요.
식당가.
아, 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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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집이 집이 집이
삐 뚫었어. 삐 뚫었어. 삐 뚫었어.
삐가 삐가 삐가.
삐 와봐 삐 와봐.
우리 인트로설 인트로설이야.
반지하 사운드.
제발 스나 한 번만요.
아 왔다 왔다 왔다. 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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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적배스나 적배스나.
어 중길 필.
나 중길. 하나 더.
아 뭐네.
야,
내 중길 나왔다 중길 나왔다.
나이스.
어. 어 기다려봐.
에이엔을 두고
끝까지 없다 얘네.
패스만 봐줘. A 개고 왔다.
패스 없어요 패스 없어요 이거.
포 설적에서 포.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혹시 설대만 나가볼래?
어,
나이스.
A 개고 다 떠. 베란다 스나.
홀킬 해줘.
필 필 필 필.
어, 황동스너다.
물론 왼쪽도 안 보인다 이번에. 깨방에서 보나 보다.
한방은 다운.
황동 다운.
물방 들어와줄 수 있어? 물방?
어, 황동 다운.
하나.
엄마 스나 그대로.
한번 주나?
뭐야?
아, 물방 다운.
물방 다운.
아 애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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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애설대 왼쪽.
아 뭐야? 야, 이거 무슨 소리야?
얘 라스트 애설대 왼쪽. 얘 라플 라플.
백인가?
백. 안 하는데? 여기 있다.
얘 뭐야?
보고.
아 존나 싸가지 없네 씨. <laughs> 아 근데 이게 반샷이네? 앞을 뗀다고?
머리 머리 머리.
머리 필 머리 필. 나이스.
이게 어디지? Oh my god.
뭐야?
나이스!
<laughs> 야, 이거, 아니, 뭐, 해체하는 딱 보여주네? 나이스! 아비?
괜찮아.
매점 뒤창?
삐롱 쓰나 삐롱 쓰나?
땡, 뭐야, 샌들 왜 가만히 있지? 갈, 어, 매점 있다, 매점.
매점. 매점, 매점, 피육십, 피육십.
언더스나.
에이, 한번 해보자, 그래도. 나 라플 들었어.
하나 들었어.
생각다.
나이스! 아, 존나 개말리.
아, 매점 뭐야, 매점.
네.
매점 안에.
어, 갈문, 갈문, 갈문. 매점 나왔다. 매점 나왔다, 갈문.
갈문, 갈문 나왔다.
체크 질러보지? 체크 질러봐.
맞다, 갈문 다운, 갈문 다운, 갈문 다운.
에이설 때 필. 야, 불배를 벌써 왔는데? 불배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와? 에이설 때 앞에.
왔다, 애설 때, 애설 때. 나이스.
나이스!
삐롱 콜이야.
어머나. 에이 먹었어.
얘 먹었다는데?
뭐야? 야, 에이설 때 잘못 본 거 아니구나. 어, 불배 왔다. 아이고. 와, 이거 소음기 뿅마 지리네. 아, 소음기가 존나 좋긴 하네.
스나 잘 볼게요. 매점 나온 거 같아.
어, 센전 왔다. 매점 안에. 매점 안에 너 뒤졌다. 어떻게 잡을 건데 너가? 어? 어떻게 잡을 건데? 니네만 특수총 들 줄 알아?
뭐 할 게 없는데.
에방 라필 좀 와주세요. 어, 센전 또 왔다. 뭐야? 매점 안에. 매점 안에? 어, 매점 나와있다.
나왔
매점 땅.
체크 다운이야.
체크 다운인데 낀거 본데 이러면?
이게 안 오는데?
걔네들 아무도 안 보는데?
나이스 샷! 어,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요새 제 방송에 이 공통된 질문이 있어요. 다들 에스피 어디서 사나요? 에스피 어떻게 구매하나요? 예, 밀봉 어떻게 얻나요? 막 이런 식으로 저에게 물어보시는 형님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이트 하나를 또 제가 형님들께 추천해 드리러 왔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사이트는 로켓 아이템 땡스. 네, 아주 신용이 높다는 사이트라고 들어가지고 예, 형님들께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어, 서든어택을 들어가셔서 우리 형님들 아주 필요한 물품들이 많거든요. 여기 여기에 아주 그냥 에스피도 있고, 아, 닉네임도 파네요 형님들. 네, 닉네임도 팔고 이게 그니까 사는 사람이 판매자한테 이제 구매 신청을 하고, 판매하는 사람은 그 사람한테 에스피를 먼저 주고, 그리고 이제 사는 사람이 구매 확정을 이제 누르면은 이제 돈이 저 사람한테 가는 거지, 판매자한테. 사기당할 일 절대 없을 것 같네요, 우리 형님들. 오늘 함께 알아본 예, 로켓 아이템 땡스 게임 물품 같은 것들 로켓 아이템 땡스로 한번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 방송으로 물어보러 오세요. 다들 로켓 아이템 땡스 이용하시길.